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새도약기금 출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 제도는 장기 소액 연체자, 즉 오랜 기간 빚을 갚지 못한 국민들에게 빚탕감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새도약기금이란? 새도약기금은 흔히 말하는 배드뱅크 형태로 금융기관들이 보유한 연체 채권을 일괄 매입한 뒤 상환 능력이 없는 채무자의 빚을 최대 100%까지 소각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번 조치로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빚을 진 약 113만 명의 개인과 소상공인이 재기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지원 대상과 혜택. 기초수급자나 중증장애인처럼 사실상 상환이 불가능한 사람은 채무 전액을 즉시 소각합니다. 중위소득 60% 이하 1인 기준 월 154만 원 이하라면 원금의 30%에서 최대 80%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최장 10년 분할 상환, 이자 전액 감면, 상환 유예 제도도 함께 적용됩니다. 7년 미만 연체자도 가능. 기존에는 7년 이상만 해당됐지만 정부는 형평성 논란을 고려해 7년 미만 연체자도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동일한 조건으로 조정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미 빚을 갚고 있는 사람에게는 최대 1,500만 원 한도, 연 34%의 저리 특례 대출도 지원됩니다. 찬반 논란도 여전. 그러나 비판도 많습니다. 성실하게 빚을 갚아온 사람들은 또 빚을 탕감해주냐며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간 금융기관, 특히 은행과 보험사들은 기금 재원 중 절반 이상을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정부가 민간의 책임을 떠넘긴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대부업계의 참여율도 낮습니다. 정부가 제시한 채권 매입가율 5%가 너무 낮아 팔면 손해라는 입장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 채무자 빚 소각 또는 최대 80% 감면, 7년 미만 연체자 신용회복위 통해 동일 조건 지원, 성실 상환자 최대 1,500만 원 특례 대출 지원, 목표 113만 명 재기, 총 채권 규모 16조 4천억 원. 새도약기금, 새로운 기회의 발판이 될까요? 아니면 또 한 번의 도덕적 해이 논란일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